계속합니다. 3 넘겨서 제곱해버립니다. x-1 넘어갔어. 플러스 3 제곱합니다. 근데 이거 같이 제곱하면 3개짜리니까 힘들잖아. 이렇게 해서 제곱해. x제곱에다가 플러스 2에다가 k 플러스 3에다가 x에다가 플러스 k 플러스 3의 제곱. 계속 갑니다. x제곱에다가 2로 묶는 거 포기해야 되겠다, 그지? 플러스 이거 묶는 거 포기해. 2k 플러스 6해. 이렇게. 그래서 얘가 넘어왔어. 그러면은 2k 플러스 5의 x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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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이렇게 얘 전개해야 되겠다, 그지? K제곱 플러스 6k에다가 플러스 9 k제곱 플러스 6k에 플러스 10. 이렇게 됩니다. 되겠지? 근데 이것의 뭐? 판별식. 판별식 d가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 4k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0k 플러스 25 마이너스 4k제곱 마이너스 24k 마이너스 40은 0. K가 얼마? 마이너스 4분의 15. 된 거죠? 3번. 계속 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할까? 접선 찾았어. y는 x 마이너스 4분의 15. 근데 아까 우리 뭐 구하기로 했어? 여기 와봐. 이거 구하고 나서 다시 이것의 역함수를 구해야 되지, 원래는. 근데 그 역함수를 다시 구하고 나서 다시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밑으로 쭉 잡아 끈 다음에 원점을 지나게 해가지고 하면 원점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되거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0,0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할 거야. 그럼 당연히 일반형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일반형 바꾸면 뭐야? 4x, 그지? 4 얘한테도 곱해. 마이너스 4y, 얘는 마이너스 15 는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절대값에 얼마? 0, 0, 마이너스 15. 밑에는 얼마? 루트 16, 16, 32. 그럼 얘가 얼마냐? 4루트 4루트 2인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분의 15 루트 2. 아닌데 뭔가 이상한데 지금. 4루트 2 맞지 않나?
루트 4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맞지 않아? 안 끝났네 아직. 그지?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계속 계산하면 얘가 얼마야? 8분의 15 루트 2 맞지? 근데 아까 뭐 하기로 했어? 2배 하기로 했잖아. 2배. 그럼 여기다 곱하기 2 해야죠. 여기다 곱하기 2 하면 뭐? 4분의 15 루트 2가 답이 됩니다.